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 주간 전망과 나스닥 차트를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나스닥 차트 이번 주간 기준으로 흑삼병이 발생이 되었으며 그 다음 현재 목요일 금요일 망치형 캔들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캔들 관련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금요일장에서 지금 현재 차트입니다. 지금 현재 장 초반에 증시가 많이 빠졌을 때 하락할 때 롱을 팔고 숏을 베팅한다라거나 아니면 증시가 다시 반등한다라고 해서 상승에 숏을 팔고 롱을 베팅하는 이런 행동들은 하지 말아야 될 행동 중 하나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장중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서 단타 수익을 얻을 수 있으나 중장기적으로는 결국은 이런 대응들은 손실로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하면서 3분할 이상으로 가져가는 게 좋으며 단타보다 스윙 트레이딩이 좀 더 유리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하지 말아야 될 행동에 대해서 한 가지 적어보았습니다. 다음은 지금 현재 나스닥 종합, 나스닥 지수 차트입니다. 지금 현재 주 초반 흑삼병 3거래일 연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이 흑삼병이 발생이 되었으며 흑삼병은 추세적으로는 하락하는 추세에 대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현재 이 흑삼병 발생 이후에 단기 반등이 있었으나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목요일 금요일 차트에서 캔들에서는 망치형 캔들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하락 추세에서 하락 국면에서 망치형 캔들은 오히려 좋은 시그널이며 망치 같은 모양을 하고 있는 망치의 캔들은 빨간색이면 망치형 양봉 캔들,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이면 망치형 음봉 캔들이라고 부릅니다. 망치형 캔들은 꼬리가 보통 몸통의 길이에 비해서 두세 배 길고 아래 꼬리를 많이 달수록 좋은 모습이며 아래 꼬리가 달렸다는 것은 장중에 주가가 매도세에 의해 잠시 하락했지만 매수세 유입이 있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음봉과 양봉 모두 매수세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으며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상황이 약간은 다릅니다. 망치형 캔들 양봉의 경우 주가 하락의 마지막 국면에서 자주 발생하며 주가의 조정 구간이나 바닥 구간에서 망치형 캔들 양봉이 나타난 경우 주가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오히려 주가가 상승 국면에 이런 캔들이 나타나는 것은 하락으로 전환될 수가 있지만 지금 현재 주가는 흑삼병 발생 이후 추세 하락 이후 망치형 캔들이 발생되었다는 데서 저가 매수세, 주가가 많이 빠지면 많은 자금들이 유입이 되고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일단은 매도세가 강하긴 하지만 그래도 매수세도 만만치 않게 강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즉 현재 단기적으로 본다면 저는 이제 추세적으로 약간의 증시 상승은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오히려 상승을 할 때, 증시가 상승할 때 현금 보유 없으신 분들은 현금을 보유하는 게 맞아 보이며, S&P 500 4000선에 만약에 도달을 한다면 적극적으로 차익 실현을 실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즉 현재 시점에서는 상방은 어느 정도 막혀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에 대한 대비도 필요하며, 1월 중순부터 시작되는 기업들의 실적 발표, 그리고 페드의 FOMC 2월 회의도 주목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굵직한 이벤트가 계속적으로 23년 1월, 2월 초에 몰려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재 지금 단기적으로 이제 상승 추세를 예상을 하고 있으며, 어디까지나 저의 견해인 점, 그리고 망치형 캔들 발생에 대한 차트상 견해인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주요 경제 지표 및 일정입니다. 12월 26일부터 12월 30일까지 지금 현재 주간 전망을 보면 당장은 월요일에 미국과 유럽, 홍콩, 호주 등 휴장일입니다. 크리스마스 연휴로 인해서 휴장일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화요일에 지금 현재 10월 S&P CS 주택가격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주택가격지수와 미국의 주거비 임대료는 물가에 상당히 큰 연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화요일 발표되는 주택가격지수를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특별한 경제지표는 없고 좀 심심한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주가는 큰 등락폭을 보이기보다는 한 주 동안 소폭 상승, 소폭 하락을 반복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장은 이제 큰 굵직한 이벤트가 없기 때문에 횡보 장세가 유력하며, 단기적으로는 소폭 상승에 지금 현재 저의 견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비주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비주얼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앞서서 설명드린 이런 나스닥 지수에서 설명드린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큰 폭의 하락 시 실시간 대응을 한다라거나 큰 폭의 상승 시 실시간 대응보다는 좀 차분하게 느긋하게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그리고 좀 더 길게 2, 3일, 짧게는 3, 4일, 길게는 1, 2주의 안목으로 주식을 대응하는 게 좀 더 낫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주얼이었습니다.